안녕하십니까? 저는 올해 여든두 살, 아직도 진료를 보고 있는 현직 의사 구도환입니다. 육십 년 가까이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한 가지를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우리 몸은 늘 조용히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것 말입니다. 그 신호를 놓치면 병은 깊어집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거울 앞에서 단 오 초만 봐도 알 수 있는 잘 안 보는 네 곳에 대해 말씀드릴 겁니다. 이 네 곳은 그냥 스쳐 지나치면 안 됩니다. 거기 건강의 경고등이 숨겨져 있으니까요. 여러분, 몸이 보내는 건강 신호 과연 잘 캐치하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진료실에서 정말 자주 목격하지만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건강 부위 네 곳, 그리고 그곳을 통해 알 수 있는 건강 경고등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단순한 셀프 체크만으로도 큰 병을 미리 막을 수 있는 방법을 아시게 될 겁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혀입니다. 혀는 단순한 소화기관이 아닙니다. 사실 혀는 우리 몸이 보내는 건강 신호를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분명하게 드러내는 부위 중 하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거울을 볼 때 얼굴, 피부, 눈빛은 꼼꼼하게 살피시지만 혀 상태를 의식적으로 확인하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의사 입장에서 보면 진료실에 들어온 환자의 입을 열어 혀를 들여다보는 순간 이미 몸속에 다양한 정보가 한눈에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혀는 말 그대로 건강의 거울입니다. 혀의 색깔, 표면 상태, 촉감, 심지어 냄새까지 우리 몸의 여러 가지 장기나 기능 이상을 반영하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먼저 혀가 흰색으로 보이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흰 혀는 보통 칸디다균 감염, 즉 구강 칸디다증과 같은 진균 감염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이 질환은 면역력이 약해진 상태에서 쉽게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당뇨병을 앓고 있거나 항생제를 장기간 복용했거나 면역 억제제를 사용하는 분들에게 자주 나타납니다. 혀 위에 하얀 막이 생기고 살짝 따갑거나 아픈 느낌이 동반될 수 있으며 심한 경우엔 식사 자체가 불편해지기도 합니다. 혀를 긁었을 때 흰 막이 벗겨지고 그 아래에 붉은 점막이 드러난다면 칸디다 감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우에는 단순한 구강 청결 관리만으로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병원을 찾아 진단을 받고 항진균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혀가 갈라지거나 표면이 균열된 듯한 경우입니다. 이런 혀는 흔히 균열혀 혹은 지도혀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비타민 B군의 결핍, 특히 비타민 B, 비육, 비십이 부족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신경계 유지, 세포 재생, 에너지 대사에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부족하면 구강점막이나 혀의 상태가 쉽게 나빠지죠. 특히 스트레스가 많거나 편식하는 분들, 장 기능이 약해 영양 흡수가 잘 안 되는 분들은 비타민 비군이 결핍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혀가 갈라지고 음식 먹을 때 따끔거리는 느낌이 든다면 단순한 입병으로 넘기지 말고 영양 상태를 점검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혀가 노란색을 띠는 경우입니다. 이런 변화는 보통 소화기계 이상과 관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화불량, 위염, 간 기능 저하, 담즙 정체 등이 있을 때 혀가 노랗게 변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또한 흡연이나 커피, 녹차처럼 색소가 진한 음식을 자주 섭취하는 경우에도 혀가 누렇게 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 착색이 아니라 혀 전체가 노랗고 두꺼운 설태로 덮여 있다면 위장 기능이 약해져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만성 소화불량이나 속쓰림을 자주 겪는 분이라면 혀 색깔의 변화가 몸속에서 일어나는 문제의 반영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혀 상태가 건강한 사람은 어떤 혀를 가지고 있을까요? 보통 연분홍색, 표면이 약간 거칠면서 촉촉한 느낌, 그리고 설태가 너무 두껍지 않으면서 일정하게 분포되어 있는 혀가 건강한 혀입니다. 혀 표면의 궤양, 심한 건조감, 거북한 냄새, 지속적인 통증 등이 동반된다면 그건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병적인 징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 진료실에서 경험한 사례도 있습니다. 입냄새가 너무 심하다고 오신 육십 대 남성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처음에는 양치가 부족했나 싶었지만 혀를 들여다보니 설태가 지나치게 두껍고 황색빛을 띠고 있었죠. 진찰 결과 간 기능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았고 위장 기능도 많이 저하되어 있었습니다. 즉, 입냄새와 혀의 변화가 단순한 구강 문제가 아니라 몸속 장기의 상태를 반영하고 있었던 겁니다. 혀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혀 클리너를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치질만으로는 혀 표면에 있는 세균과 찌꺼기를 완전히 제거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단, 너무 세게 문지르면 상처가 나거나 미세한 염증이 생길 수 있으니 부드럽고 천천히 닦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입이 마르면 입안에 세균이 쉽게 증식하고 혀도 건조해져 설태가 더 두꺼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이 많이 마른다면 물 섭취량을 늘리고 수면 중 구강호흡을 하고 있는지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균형 잡힌 식사와 비타민 보충입니다.
편식, 단식, 다이어트 등으로 인한 영양 불균형은 혀뿐 아니라 전신 건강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건 혀가 며칠 이상 계속 이상한 색깔을 띠거나 통증이 사라지지 않는다면 반드시 병원에 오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혀는 우리가 쉽게 들여다볼 수 있는 신체 부위지만 동시에 여러 질병이 경고등 역할을 하는 기관입니다. 혀를 보는 습관, 그리고 변화를 느끼는 감각, 이 두 가지만 잘 가져도 몸이 보내는 건강 신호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제 거울을 볼 때 혀도 꼭 함께 살펴보세요. 당신의 혀는 오늘 어떤 건강 신호를 보내고 있나요? 두 번째는 발바닥입니다. 우리는 하루에 평균 만 보 이상을 걷는다고 하죠. 이 많은 걸음을 견디고 온몸의 체중을 버텨주는 곳, 바로 발바닥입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 중요한 발바닥은 건강관리에서 가장 소홀히 여겨지는 부위 중 하나입니다. 특히 중장년층, 그리고 만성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겐 발바닥은 건강 경고등이 숨어 있는 곳입니다. 진료실에서 저는 종종 이런 분들을 만납니다.
발이 자주 저리고 시려요.
상처가 났는데 며칠째 낫질 않아요.
밑창이 바닥에 붙은 것처럼 감각이 없어요.
이런 증상은 단순히 나이 탓만이 아닙니다. 대부분은 말초신경의 문제거나 혈액순환의 장애 혹은 당뇨병의 합병증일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를 앓고 있는 분들은 발 건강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최악의 경우 발가락 절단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럼 어떤 변화가 위험 신호일까요? 첫째, 감각이 무뎌진 발바닥입니다. 모래 위를 걷는 듯한 느낌, 양말을 신은 것 같은 둔한 감각, 작은 돌에 찔려도 잘 느끼지 못하는 상태. 이런 경우는 말초신경이 손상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당뇨병에 의해 신경이 손상되면 처음엔 무뎌지다가 나중엔 극심한 통증이나 찌릿찌릿한 저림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통증이 아예 없어져 버리는 경우입니다. 그럼 상처가 나도 느끼지 못하고 방치하게 되죠. 둘째, 상처가 잘 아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발바닥은 우리가 서 있고 걷는 동안 지속적으로 압력이 가해지는 부위이기 때문에 상처가 생기면 쉽게 덧나고 회복이 느립니다. 게다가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거나 혈관이 좁아져 있다면 피부 조직으로 가는 산소와 영양 공급이 줄어들기 때문에 상처 회복이 더더욱 어려워집니다. 그 결과 작은 물집 하나가 피부 괴사로 진행되기도 하고 세균 감염이 뼛속까지 퍼져 절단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셋째, 발바닥 통증이나 변형입니다.
발바닥 앞부분이 유난히 아프거나 발바닥 중앙에 굳은 살이 반복적으로 생기거나 걸을 때마다 쿡쿡 쑤시는 통증이 있다면 족저근막염, 지간신경종, 평발 또는 요족 등의 질환 가능성을 고려해봐야 합니다. 특히 굳은 살이 많아지고 반복적으로 생긴다면 체중 분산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발바닥 전체에 고르게 체중이 실리지 않기 때문에 근골격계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평소에 발바닥 건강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첫 번째, 매일 발을 들여다보는 습관입니다. 특히 고령자, 당뇨 환자, 신경병증이 의심되는 분들은 매일 저녁 발바닥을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심각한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물집, 상처, 발톱 주위 염증, 굳은 살, 피부색 변화 등 작은 것도 놓치지 마세요. 눈으로 잘 안 보인다면 손거울이나 휴대폰 카메라를 활용해도 좋습니다. 두 번째, 보온과 건조 관리입니다. 발은 땀샘이 많고 신발 안에서 통풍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무좀, 습진, 곰팡이균 감염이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양말은 땀을 잘 흡수하는 면 소재로 매일 갈아 신으시고 신발도 하루 이상 건조시킨 후에 번갈아가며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샤워 후 발가락 사이까지 잘 말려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물이 남아있으면 무좀균이 번식할 수 있거든요. 세 번째는 적절한 보행 습관과 신발 선택입니다. 평발이거나 발바닥에 압력이 고르지 않게 가해지는 분들은 기성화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조갑 검사 후에 맞춤 깔창을 제작하거나 정형외과용 신발을 사용하는 것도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또한 하이힐, 딱딱한 구두, 너무 낡은 운동화는 발바닥 건강에 악영향을 줍니다. 적절한 쿠션과 지지력을 가진 신발을 착용하세요. 네 번째는 정기적인 발 운동과 스트레칭입니다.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수건을 발가락으로 집었다 놓기, 발바닥 전체로 골프공 굴리기, 발가락을 펼치고 오므리며 근육 운동하기, 종아리 스트레칭으로 혈액순환 돕기. 이런 운동들은 발의 유연성과 순환을 돕고 신경 자극을 통해 감각 회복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끝으로 발바닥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말아야 합니다. 감각이 둔하거나 통증이 반복되거나 상처가 잘 낫지 않는다면 단순한 발 문제로 넘기지 말고 병원 진료를 꼭 받아보셔야 합니다.
조기에 발견하고 조기에 관리하면 큰 질병도 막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발바닥입니다. 여러분의 발바닥은 지금 어떤 상태인가요? 오늘 밤 자기 전에 잠깐이라도 양말을 벗고 발바닥을 들여다보세요. 건강은 그렇게 아주 작은 관심에서 시작됩니다. 세 번째는 겨드랑이입니다. 겨드랑이, 대부분 사람들은 그저 땀이 나는 부위 혹은 채취가 나는 민감한 부위라고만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의사로서 오랜 시간 진료실에 앉아 환자들의 몸 상태를 살피다 보면 겨드랑이가 얼마나 중요한 건강 지표인지 절실히 느낍니다. 겨드랑이는 단순히 피부 아래에 땀샘이 많은 곳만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담당하는 림프절, 즉 림프샘이 집중적으로 분포한 부위 중 하나죠. 림프절은 말하자면 몸속 순찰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세균, 바이러스, 암세포 같은 이물질이 침입하면 이를 감지하고 면역세포들이 모여 전투를 벌이는 바로 그 장소가 림프절입니다. 림프절은 목, 턱 밑, 사타구니, 그리고 겨드랑이처럼 몸의 주요 경계선에 존재합니다. 이곳들은 바이러스나 세균이 외부에서 침입했을 때 가장 먼저 방어체계가 작동하는 최전선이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겨드랑이는 유방, 팔 상체와 연결된 림프 흐름의 중심입니다. 이 때문에 겨드랑이 림프절에 나타나는 변화는 단순한 염증 반응을 넘어 전신 건강에 중요한 힌트를 줄 수 있습니다. 겨드랑이에 멍울이 잡히는 경우는 생각보다 흔합니다. 손으로 눌렀을 때 작은 콩알처럼 만져지거나 어떤 경우에는 손가락 마디만큼 단단한 혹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건 이 멍울이 단순한 면역 반응인지 아니면 다른 병적인 신호인지 구분하는 일입니다. 우선 감기나 독감처럼 일시적으로 면역 시스템이 활성화될 때 림프절이 커지는 건 매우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이 경우 대개 림프절은 부드럽고 눌렀을 때 약간의 통증이 있고 며칠 내로 다시 작아지며 사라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다음과 같은 경우입니다. 림프절이 점점 커지고 만져보면 단단하고 눌러도 아프지 않으며 이 주 이상 변화 없이 지속될 때입니다. 이 네 가지 중 두세 가지만 해당돼도 의학적으로는 정밀 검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림프절은 면역 반응 외에도 전이의 통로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여성에게 있어 겨드랑이는 유방과 밀접한 연결이 있습니다. 유방암의 초기 전이가 가장 먼저 나타나는 부위가 바로 이 겨드랑이 림프절입니다. 유방에는 직접 통증이 없어도 겨드랑이 림프절이 커지거나 비대칭적으로 멍울이 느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유방 초음파나 유방 촬영술을 포함한 종합적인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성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림프종, 백혈병 같은 혈액암의 경우 겨드랑이 림프절이 단서가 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젊은 남성 중 일부는 림프절이 커졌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병원을 찾지 않아 진단이 늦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났던 한 사십 대 남성 환자도 기억납니다. 겨드랑이 쪽에 멍울이 잡혀오셨는데 본인은 근육통일 거라고 생각하셨더라고요. 하지만 정밀 검사를 통해 림프종 진단을 받았고 조기에 치료를 시작해 큰 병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겨드랑이 림프절을 어떻게 일상에서 체크하고 관리할 수 있을까요? 먼저 샤워할 때마다 양쪽 겨드랑이를 손바닥으로 부드럽게 눌러보세요. 좌우를 번갈아 눌러보며 비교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처럼 잡히는 게 있다면 다음과 같은 점을 확인해보세요. 크기는 콩알보다 큰가, 눌렀을 때 통증이 있는가, 없는가, 단단한가, 말랑한가, 위치가 고정되어 있는가, 손으로 움직일 수 있는가, 이중 통증이 없고 단단하며 고정되어 있고 점점 커지는 경우라면 병원에 즉시 방문하셔야 합니다. 반대로 약간 통증이 있고 며칠 뒤 작아진다면 면역 반응일 수 있으나 그래도 경과를 지켜보는 게 좋습니다. 림프절 외에도 겨드랑이 주변에서 발견되는 멍울 중에는 지방종, 피지낭종, 땀샘 염증 등 양성 질환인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여부는 자가 진단으로 구분할 수 없기 때문에 전문가의 진찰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림프절에 문제가 생겼을 때 동반되는 다른 증상들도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열이 동반된다, 이유 없는 체중 감소, 밤에 식은땀이 심하다, 전신 피로감이 지속된다. 이런 증상은 모두 면역계 질환이나 혈액암의 가능성을 의심해 볼 수 있는 요소입니다. 특히 중장년층 이상에서는 단순한 멍울 하나도 경고등처럼 생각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것, 그것이 조기 발견의 첫걸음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볼게요. 겨드랑이는 피부 밑의 땀샘이 아니라 우리 몸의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경계 센서입니다. 감기처럼 가벼운 문제일 수도 있고 암처럼 중요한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하루에 단 십 초만 샤워하면서 양쪽 겨드랑이를 체크하세요. 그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예방 조치가 될 수 있습니다. 몸은 항상 신호를 보냅니다. 다만 우리가 그 신호를 읽고 반응하느냐가 관건입니다. 겨드랑이, 이제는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마지막 네 번째, 복부 특히 배꼽 주변입니다.
복부는 우리 몸에서 가장 넓은 공간이자 소화기, 간, 신장, 췌장, 비장 등 중요한 장기들이 가장 밀집해 있는 곳입니다. 그 중에서도 배꼽 주변은 특히 건강의 중심이라 불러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는 흔히 배꼽을 그냥 배 가운데에 있는 구멍 정도로만 인식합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보면 배꼽은 태생기부터 이어져 온 생명의 흔적이자 내장 상태를 짐작할 수 있는 중요한 위치입니다. 배꼽 주변에서 느껴지는 변화는 단순히 피부나 살의 문제가 아니라 그 아래에 숨어있는 장기의 이상을 나타낼 수 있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체크해야 할 것은 배가 단단하게 느껴지는 경우입니다. 복부는 기본적으로 말랑한 상태여야 합니다. 하지만 장에 가스가 찼거나 간이나 비장이 부었거나 복수처럼 체액이 고인 경우에는 배가 전체적으로 팽창되고 단단해집니다. 특히 배꼽 위쪽이 단단하게 느껴질 경우 위장장애나 간 기능 이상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이 단단하다면 대장, 방광, 자궁, 전립선 쪽 문제를 살펴봐야 합니다. 한 번쯤 배를 눌러보며 좌우 대칭이 맞는지, 압통이 있는지, 혹은 덩어리처럼 만져지는 부분이 없는지를 스스로 점검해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신호는 복부 팽만감입니다. 배가 평소보다 유난히 불룩하게 느껴진다면 단순한 과식일 수도 있지만 반복되거나 지속될 경우 장 기능 이상을 의심해야 합니다. 특히 과민성 대장증후군, 장유착 혹은 만성 변비 환자들은 복부 팽만감이 잦고 경우에 따라 통증도 동반됩니다. 이런 팽만은 위장의 움직임이 느려지거나 장의 가스 배출이 원활하지 않을 때도 생기며 간혹 복강 내 종양으로 인해 발생하기도 합니다. 가스가 자주 차는 분들은 식습관도 점검해야 합니다. 탄산음료, 밀가루, 유제품 등의 과민 반응이 있는 경우 소화되지 않은 음식물이 장에서 발효되면서 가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식사를 기록해보며 원인을 분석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음으로는 배꼽 냄새나 분비물입니다. 배꼽은 사실상 움푹 파인 피부 주머니입니다. 이곳에 땀, 피지, 각질이 고이게 되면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구조입니다. 정상적인 상태에서는 거의 냄새가 없지만 배꼽에서 냄새가 나거나 진물 같은 분비물이 나온다면 피지낭염, 피부염 혹은 진균 감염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배꼽에서 진한 냄새와 함께 노란색 혹은 초록빛이 분비물이 계속된다면 세균 감염의 가능성이 높으며 곰팡이균까지 자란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드물지만 배꼽에서 출혈이나 궤양이 생긴다면 복강 내 장기와 연결된 병적 통로인 제대동 이상일 수 있으니 즉시 병원 진찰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한편 배꼽 주변에 혹처럼 잡히는 덩어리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장 흔한 것이 탈장입니다. 탈장이란 복벽의 약한 틈 사이로 장기나 지방 조직이 밀려나오는 현상인데, 특히 복부 중앙, 즉 배꼽 부위는 선천적으로 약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 성인 후에도 탈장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배꼽이 바깥쪽으로 불룩하게 돌출되며 누르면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는 증상을 보입니다. 서 있거나 복압이 높아질 때 커졌다가 눕거나 힘을 빼면 작아지기도 하죠. 복부 탈장은 방치할 경우 장이 끼어 혈류가 차단될 수 있고, 이 경우 응급수술이 필요할 수 있으니 초기에 외과 전문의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배꼽 주변에 림프절이 붓거나 만졌을 때 고름집처럼 아픈 부위가 있다면 피부 하부에 국소 감염이 있거나 드물게는 결핵성 림프염일 수 있습니다. 복부 전체가 아니라 배꼽 중심으로 통증이 지속된다면 위궤양, 십이지장염, 췌장염 등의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 외에도 소화가 안 되거나 자주 설사를 하거나 변이 가늘어지고 대변에 피가 섞여 나오는 증상들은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직장암이나 대장암의 초기 증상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배꼽 주변 그리고 복부는 우리가 평소 자주 보지 않는 곳이지만 가장 많은 정보를 담고 있는 건강의 센터입니다. 그렇다면 일상 속에서 어떻게 관리하고 체크할 수 있을까요? 먼저 샤워할 때 배꼽을 부드럽게 세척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면봉이나 부드러운 손가락으로 미지근한 물과 순한 비누를 사용해 안쪽까지 가볍게 닦고 샤워 후에는 물기를 완전히 말려 습하지 않게 유지해야 합니다. 배꼽이 계속 습하거나 냄새가 나는 경우엔 면봉에 소독용 알코올을 묻혀 가볍게 닦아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하루 한 번 복부 전체를 눌러보며 관찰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딱딱한 부위는 없는지, 눌렀을 때 통증이 있지는 않은지, 혹시 좌우 비대칭은 없는지를 체크해 보세요. 이 습관만으로도 복부 내 이상 신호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식사 후에 배가 유난히 불편하거나 가스가 차는 경우 식사일지로 음식을 기록해보는 것도 장 건강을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은 결코 한순간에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작은 신호, 가벼운 불편감, 익숙한 변화 속에 중요한 단서들이 숨어 있습니다. 복부, 특히 배꼽 주변은 그 작은 변화로 간, 위장, 대장, 심지어 암까지도 미리 짐작할 수 있는 중요한 지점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그동안 무심코 지나쳤던 복부와 배꼽을 다시 한번 바라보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당장 오늘 샤워하실 때 배꼽을 살짝 눌러보시고 복부를 가볍게 만져보세요. 몸은 늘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신호에 귀를 기울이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건강은 작은 신호에서 시작됩니다. 혀, 발바닥, 겨드랑이, 복부, 이 네 곳을 잘 살펴보는 것만으로도 병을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꼭 거울 앞에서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나를 잘 살피고 있는가?
여러분의 건강 스스로가 가장 먼저 챙겨야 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 습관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손톱에 나타나는 다섯 가지 건강 경고도 준비해 보겠습니다. 건강은 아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항상 건강하세요. 그리고 행복하세요.